Hello everyone! 예비중을 위한 쏘요쌤의 기초문법 빠밤! 오늘은 16강 형용사 시간이에요. 형용사에 대해 자세히 알기 전에 우리 형용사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실은 우리 1강 품사할 때 얘기했었는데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네, 그럼 우선 품사가 뭔지부터 기억을 떠올려 볼까요? 품사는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많고 많은 그 단어를 뜻과 역할에 따라 분류한 거를 말했습니다. 영어에는 몇 품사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8품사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형용사라는 거, 요 사자 끝나는 것들이 품사라다. 이렇게 생각해 좋을 것 같아요. 복습 겸 우리 8품사 하나씩 봅시다. 첫 번째는 명사예요. 명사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모든 것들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 자, 명사 세 가지 얘기해 보세요. Pen, book, 또 love, BTS 이런 거 다 명사라는 거. 그다음 대명사, 이때 대는 뭐예요? 대신하는 말이라고 했죠? 명사를 대신하는 거. 이건 많이 얘기해 볼까요? 네. 뭐 I, my, you, she, he, it 이런 거 다 대명사고 인칭 대명사 말고 지시 대명사도 있었잖아요. 지시 대명사 뭘 얘기해요? 그렇죠. This, these, that, those. 아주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라고 하면 뭘 동사라고 한다? 그렇죠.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로서 이것도 얘 세 가지만 얘기해볼까요? Run, 달리다, swim, 수영하다, sing, 노래하다. 이런 것들 다 동사라는 거. 그 다음에 오늘 배울 형용사. 형용사는 우리 앞에서 본 명사나 대명사의 성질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말이에요. 아이고 쌤 이거 좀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 그러면 우리 명사 하나만 얘기해 볼래요? 핫한 우리 BTS로 갈까요? BTS가 멋지다. 멋진 BTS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앞에 형용사에 뭘 붙여주면 되냐면 멋진은 우리 cool로 쓸게요. cool이 멋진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cool BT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라는 것은 BTS라는 명사를 cool이 꾸며주고 설명해주고 있죠? 이런 게 바로 형용사예요. 조금 이따 더 자세히 배워보아요. 그 다음에는 부사예요. 부사. 부사는 명사 아니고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말. 쉽게 얘기해서 명사 빼고 꾸며주는 말을 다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명사는 누가 꾸며줘요? 그렇죠. 형용사죠. 그다음 전치사, 이때 전이 앞전자거든요. 명사나 대명사 앞에 쓰여가지고 시간, 장소, 방향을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뭐가 있는지 기억나는 거 있어요? At, 뭐 in, on, 뭐 between 뭐 이런 것들이 다 전치사예요. 그다음 접속사는 그렇죠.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 말과 말을 이어주는 말로써 얘 세 가지 얘기해 봅시다. 그리고 뭐예요? And, 그러나, but, 왜냐하면, because 이런 것들. 감탄사는 감정 표현하는 말, oops, wow 이런 것들이 다 감탄사입니다. 자, 그럼 형용사 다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형용사는 우리 정의부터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읽어봐요. 시작! 사람이나 사물 등과 같은 명사의 성질 상태를 설명해주는 말. 아주 잘 읽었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엄청 예쁜데요. 자, 크게 크게 대답해주세요. 그 다음에 봅시다. 명사나 대명사를 꾸며주거나 보충 설명해준다. 요거는 쓰임에 관한 건데 뒤에서 보도록 하고요. 우리 예를 보도록 합시다. 쌤이 여러 가지 예를 적어놨는데 명사를 꾸며준다니까 뒤에 하나 명사 넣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 뭘로 명사를 생각해 볼까요? Boy랄까요? Boy? Boy, boy. Boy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라고 생각하고 한번 봅시다. Boy를 꾸며줘요. 처음에 beautiful boy 하면 아름다운 소년, tall boy 하면 키가 큰 소년. 여러분이 얘기해주세요. Good boy 하면 young boy, 어허, bad boy 하면 나쁜 boy. I gotta be a bad boy 노래도 많죠. Lazy boy 하면 게으른 boy, 게으른 소년. Cute boy 하면 귀여운 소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성질 말고도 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만약에 many 하면 많은이잖아요. 많은 소년 하고 싶으면 뒤에 many boy 뒤에 뭐 붙여줘야 돼요? S 있으면 좋겠죠. 복수니까 many boys. 약간의 소년도 some boys. 많은 소년 lots of boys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우리 배웠는데요. 여러분들 지시 대명사가 지시 형용사로도 쓸 수 있었잖아요. 기억나세요? 그래서 얘들도 명사 앞에서 꾸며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소년 하면 this boy 하면 되고 저 소년은 that boy 하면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형용사라는 거. 그럼 문장에서 형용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형용사의 쓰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우선은 쌤이 두 가지로 나눴는데요. 1번은 이해하기 쉬워요. 2번은 살짝 어려울 수 있으나 여러분들이 기초 영문법에 끝날 친구들이 아니잖아요. 어려운 문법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2번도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쌤이 쉽게 가지 않고 정석대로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친구는 아우, 나 영어 너무 잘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려운 친구는 아, 이거 어려운 거 맞다. 내가 조금 더 반복해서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형용사의 쓰임 봅시다. 형용사 쓰임 첫 번째는 쉬워요. 우선 첫 번째 어디 쓴다? 명사 앞에 써가지고 그 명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는 거예요. 예문 바로 볼게요. You 하면 너는, are 뭐뭐이다, a good friend. 우선은 여러분들 여기 good 없어도 말이 돼요, 솔직히. 그죠? good 없어도 그냥 friend 하면 너는 친구다가 되는데 어떤 친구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좋은 친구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good을 써줘서 앞에 있는 뒤에 있는 명사 뭐? friends를 꾸며준다. 형용사는 명사 앞에 서서 뒤에 나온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 좋은 친구. 우리나라 말도 좋은 친구에서 이 좋은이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영어나 우리나라 말이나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예문 볼게요. There is, 아이고 우리 배운 겁니다. There is는 뭐뭐가 있다. A cute dog니까 뭐가 있어요? 귀여운 개가 있다. 그냥 개가 있다 해도 되지만 이 개를 더 꾸며주는 말이고 설명해주죠? 귀여운 개라고 설명해주고 있다. 자, 이제 2번 가볼게요. 2번. 2번은 이번에는 동사 뒤에 쓰여요. 그 움직이는 나타내는 동사 뒤에 쓰여가지고 문장이 누구냐면 주어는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문장의 주인공. 목적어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거. 상태를 보충 설명할 수도 있어요. 아, 2번 조금 안 와닿죠? 예문을 볼게요. 우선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거부터 보겠습니다. 이럴 때 형용사를 주격 보어라고 해요. 보어, 보충하는 말, 누구를, 주어를. 예문 보면 I'm 하면 나는 뭐뭐이다, happy니까 행복해요. 자, 그럼 얘들아 행복하다는 감정은 누가 느끼는 거예요? I가 느끼는 거죠. 그럼 얘는 문장이 주어였잖아요. 이렇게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준다고요. 행복한 형용사가 주어인 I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준다고요. 이럴 때 주격 보어. 괜찮아요? 이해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밑에 예문도 볼게요. The car 하면 그 차는 is니까 뭐뭐이다인데 expensive니까 비싼. 아, 이 차는 비싸요라는 예문인데 여러분들 비싼 건 누가 비싼 거예요? 아이고 잘했습니다. 그렇죠. 영찬이들. The car이니까 이 차가 비싼 거죠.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얘는 주격 보어다. 이럴 땐 동사 뒤에 쓴다는 거. 이해되셨어요? 아우 너무 멋져요. 그 다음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 아, 이건 살짝 어려우신데 한번 봅시다. 이럴 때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 목적격, 목적어니까 보충 설명을 하는 단어니까 보어라고 해요. I 하면 나는, will make 우리 배운 거네요. 만들 것이다. you니까 누를, 너를. rich는 뭐예요? 부자의, 돈이 많은. 그러면 너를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부자 되게 만들어주겠대요. 이 부자 된다는 주체가 누군가요? you죠, 너. 너는 아까 문장에 너를 라는 목적어였죠? 만드는 대상이 되는 거고 해석해도 너를이 되니까 목적어예요. 아, 그럼 부자 되는 상태는 you를 의미하는구나. 그럼 목적어인 you를 보충 설명하고 있으니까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구나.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형용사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형용사는 두 가지 쓰임이 있어요. 첫 번째는 그렇죠. 명사 앞에 쓰여서 그 명사를 자세히 설명해 주는 거. 두 번째는 어디 뒤? 그렇죠. 동사 뒤에 서서 누구랑 누구를 보충 설명해 줘요? 주어랑 목적어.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 형용사가 엄청 엄청 많지만 그 중에 한 종류를 우리 같이 정의해 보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수량 형용사예요. 이거는 이름이 쉬워요. 수랑 양이 수와 양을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수량, 수와 양을 나타내는 수량 형용사 한번 정의해 볼게요. 우선은 수량 형용사 정의 한번 읽어봐 주세요, 여러분들. 시작! 명사의 수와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 아주 잘 읽었어요. 어디에 위치한다? 명사 앞에 위치한다. 그런 게 어때요? 그러면 어떤 것들이 수와 양을 나타내나요? 네, 쌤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문 아시는 친구 같이 읽어주세요. Few, a few, little, a little, many, much, a lot of. 예문도 볼까요? A lot of eggs are cooking in the pot. 아, eggs, eggs, 계란인데 a lot of니까 우리 앞에서 봤었죠? 많은이에요. 많은 계란은 are cooking, 요리되고 있다. In the pot이니까 냄비 안에서. 그냥 계란이라고 하지 않고 이 계란의 숫자가 a lot of, 많은 걸 알려주고 있어서 이 a lot of는 수량 형용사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 많은 적은 이런 거 하면 개수가 적어야 될 건데 지금 예문은 엄청 많죠? 네, 그렇습니다. 실은 수량 형용사는 종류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센스 있게 생각해봐요. 얘는 어디 앞에 와요? 명사 앞에 위치하죠. 그러면 얘를 결정하는 거는 명사예요, 명사. 명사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어떤 형용사가 쓸지를 결정이 되어요. 아이고, 머리가 좀 아프죠? 명사가 무엇인지 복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기억나요? 약간 애매해요? 네, 1강 다시 보셔도 되고 쌤이 준비해왔어요. 우리 다시 한번 명사 복습하고 수량 형용사 분류해 보아요. 그래서 명사는 그렇지, 모든 것들의 이름. 명사를 어떻게 분류해요? 두 가지? 안 보고 할 수 있는 안 보고 해보세요. 그렇죠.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눠집니다. 하나, 둘 개수를 세할 수 있는 명사는 또 둘로 나눠져요. 뭐랑 뭐랑 나눠져요? 그렇죠. 단수. 단수는 몇 개? 하나일 경우에 앞에 뭐나 뭐를 써요? a나 an을 쓰고요. 복수일 경우에는 몇 개 이상? 그렇죠. 둘 이상이고요. 단어의 끝에 s나 es 붙였어요. 그럼 셀 수 있는 명사 세 가지. 네, 얘기해보세요. 잘 얘기했어요. 그 다음 셀 수 없는 명사는 네, 개수를 세알 수 없는 거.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고체, 액체, 기체에도 다 포함되어 있었고, 뭐 과목이라든지 사람 이름, 뭐 나라 이름 이런 것들 다 셀 수 없는 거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water, gas, snow, butter 이런 것들이 셀 수 없는 명사라는 거.
그럼 우리 수량형용사 한번 분류해 보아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표가 나오면 이 축이 무엇인지 굉장히 중요하다. 자, 첫 번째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아, 우리 명사 배울 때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잘 본 보람이 있네요. 자꾸 나오죠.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에 따라 나눠진 게 1번이고 두 번째 분류 기준은 의미예요. 수량을 나타낸다는 건 여러분들 수와 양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많은 거, 그 다음에는 약간 있는 거, 그 다음에는 거의 없는 거 이렇게 분류하면 되겠죠? 그러면 많이 있는 셀 수 있는 명사에는 뭐를 쓰면 된다? Many. 많이 들어보시죠? 그러면 셀 수 없는 명사가 많을 경우에는 much 쓰면 돼요. 그런데 또 두 가지 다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글 쓸 때 귀찮으면 생각하기 싫으면 이거 쓰면 되겠죠? 첫 번째는 뭐예요? A lot of, a lot of 해도 많은이고요. 또 lots of 해도 많은이에요. 요거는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에 둘 다 쓸 수 있다는 거. 그다음에 약간 있는 거, 셀 수 있는 명사일 때 뭐라고 쓰냐면 a few. 셀 수 없는 명사일 때는 a little. 그 다음에 둘 다 쓸 수 있는 게 some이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7강에서 some 배웠던 거 기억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some은 주로 어디 문장에 쓰인다고 했어요? 긍정문에 쓰인다고 했죠? 그래서 몇몇의 조금의 의미다. 그래서 쌤 생각에 우리 썸 탄다 말할 때는 관계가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거의 없는 것도 아니고 약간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썸 탄다 하는 게 아닐까요? 그렇게 외우면 좀 쉬울까요, 여러분들? 네. 우리는 여러분들 썸 타고 있는 건가요? 네, 선생님이랑 좀 썸이 쌓인 것 같아요? 쌓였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얼굴도 모르고 멀리 떨어져 있지만 쌤은 진짜 여러분들 다 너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 강의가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 some은 긍정문에 쓰였다면 부정문, 의문문이 되는 다른 거 썼어요. 그렇죠. any 써줬어, any. Any는 부정문에 쓰여가지고 어떤 의미예요? 조금 더 뭐뭐 않다. 의문문에서는 약간의 어떤 의미가 된다는 거. 그래서 문장이 어떤 문장에 따라 가지고도 살짝 달라진다는 거. 괜찮습니까? 그다음에 거의 없는 거 볼게요. 셀 수 있는 명사일 때는 few예요. 셀 수 없는 명사일 때는 little. 그래서 요거랑 약간 있는랑 거의 없는 애랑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 거의 없을 때 a도 없다라고 생각해요. 네, 거의 없으니까 a도 안 써준다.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체크 문제 개념 설명 다 끝났으니까 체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 형용사를 찾아 밑줄을 치고 그것이 꾸며주는 말에 화살표를 치세요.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아주 기본적인 정의에 대한 문제겠네요. 자, 그럼 1번부터 보겠습니다.
형용사를 찾아보면 돼요. I 하면 나는, want니까 원하다. 동사네. cold니까 차가운, water는 물. 아이고, 그러면 뭐가 형용사일까요? 아, 선생님 힌트를 좀 드릴까요? 얘들아, 우리나라 말로 형용사는 뭐뭐는 이런 말이 들어가요. 예쁜, 뭐 차가운, 멋진, 는도 되겠네요. 요렇게. 요런 느낌이 된다는 거. 그러면 나는 원한다 차가운 물을. 그럼 뭐가 형용사예요? 네, 쌤 형용사는 핑크색 할게요. 핑크색. 뭐가 형용사예요? cold가 형용사겠죠? 그럼 뭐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렇죠. 물을 꾸며주고 있다. 차가운 물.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자, 2번 문장도 보겠습니다. He니까 그는 has 가진다는 거. A cute dog니까 뭐를 가져요? 귀여운 강아지. 뭐가 형용사예요? 그렇죠. cute죠? dog를 꾸며준다는 거. 3번. This 하면 이것은 뭐 is니까 뭐뭐입니다. A difficult question. 어려운 질문입니다. 뭐가 형용사입니까? 어려운 difficult고 question 질문을 꾸며주네요. 4번 A strange man walked in the park. 주어 동사 찾았나요? 동사가 뭐예요? 그렇죠. Walked 걸었다. In the park니까 공원 안에서. A strange man. 아이고 쌤, 저 strange 뜻이 몰라요 한 친구들. strange는 이상한이에요. 이상한 남자가 공원에서 걸었다 이런 말이에요. 뭐가 형용사예요? 그렇죠. strange죠. Strange man. 닥터 스트레인지 알면 이것도 뭐 아는 단어였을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5번은 My brother made this movie. My brother made this movie. 아, 이거 살짝 어려운가요? My brother, 우리 오빠가 할까요? 우리 오빠가 made, 만들었다. This movie, 이 영화를. 형용사는 뭔가요? 그렇죠. this죠, this. 이 지시 대명사가 지시 형용사 쓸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이 영화, 영화를 꾸며주고 있다는 거 아주 잘했습니다. 자, 2번 문제 볼게요. 다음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골라 문장을 완성하시오래요. 자, 그럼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Wrong 하면 뜻이 뭐예요? 잘못된 이란 말이고요. Crazy 하면 미친 이런 말이고, poor 하면 가난한, 그 다음 delicious 하면 맛있는 이죠. 자, 그럼 1번부터 보겠습니다. This cake looks 뭐야겠어요? 잘못되었다 할 수도 있겠네요. 아, 잘못된? 그럴 수도 있겠고, crazy 하면 미친, 미치게 보인다. poor 가난하다. delicious 맛있는.
얘들아, 뭐가 가장 맞아요? 그렇죠. 이런 문제 풀 때는 상식선을 이해해야 돼요. Wrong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그렇게 선생님이 꼬았겠어요? 케이크니까 뭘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Delicious 하면 돼요. Delicious 하시면 됩니다. This cake looks delicious. 이 케이크는 맛있어 보인다. 그 다음에 it is, 그것은 뭐뭐이다. Answer인데 answer는 뜻은 정답이죠. 정답이 뭐였겠다는 거예요? 잘못된 정답이다. 그래서 it is a wrong answer 하면 되고요. 3번은 뭐 넣으면 되겠어요? She knows the, 그렇죠. Poor man에도 crazy면 되네. 그럼 4번부터 볼까요? Judy helps, 도와주는데 그걸 누굴 도와줬겠어요? 그렇죠. Poor man을 도와줬을 거고 그럼 3번은 자동적으로 crazy다. 뒤에 조금 더 쌤이 힌트를 줬으면 더 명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었겠네요. 아, 다음에 쌤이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서 에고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She, 그녀는 reads many냐 much냐 books입니다. 아이고, 수량형용사네요. 얘들아, books, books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 많은 거는 many로 꾸며져요, much로 꾸며져요? 그렇죠, many. 2번 Do you have many time, much time? 시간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뭐? Much. 잘했어요. 3번은 뭐 고르면 돼요? Some이에요, any예요? 잘 얘기했어요. 왜 그거 골랐어요? 그렇죠. Not을 보셨으면 고르면 되죠? 몰랐던 친구 쌤 not이 힌트예요. Not이 있다는 거는 부정문. 그럼 부정문은 some을 쓴다, any를 쓴다? Any를 쓴다. 그럼 어떻게 읽어보면 될까요? 읽어보세요. I don't have any money. 무슨 뜻? 나는 돈이 없다. 한 푼도 없다는 말입니다. 자, 4번 there is 하면 뭐뭐가 있다. A few 하면 셀 수 있는 명사가 조금 있는 거. A little 하면 셀 수 없는 명사가 좀 있는 거. Cookies. 얘들아, es는 힌트예요. Es를 붙였다는 것 자체가 셀 수 있는 명사라는 거잖아요. 그럼 뭘 고르면 돼요? A few를 고르면 됩니다. 그다음에 5번 he, 그는 has friends, few, little일까요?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얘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few 하면 되겠죠? 그는 친구가 거의 없다. 이런 문장이었습니다. 자, 오늘 배운 걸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뭐 배웠어요? 그렇죠. 형용사 배웠어요. 형용사는 뭘 형용사란다? 읽어주세요. 사람이나 사물 등 명사의 성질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말을 얘기합니다. 형용사는 두 가지로 쓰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어디 앞? 그렇지. 명사 앞에 쓰여가지고 그 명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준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동사 뒤에 써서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준다. 보어로 쓰인다.
라는 거. 다음에 수량형용사, 형용사 중에 하나의 우리 수량형용사도 정의해 보았어요. 얘는 뭐를 나타내는 거? 그렇지, 수와 양을 나타내는 걸로서 명사 앞에 쓴다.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그럼 쌤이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대답해 보세요. 자, 셀 수 있는 거 중에 많은 건 뭐라 쓰면 돼요? 셀 수 없는 거 많은 거는? 그렇지. 둘 다 쓸 수 있는 거 두 가지. 그럼 약간 있는 셀 수 없는 명사는? 그렇죠. a little. 아우, 안 속네. 그럼 셀 수 있는 명사가 약간 있는 거는? A few. 그렇죠. 그러면 약간 있는 것 중에 둘 다 쓸 수 있는 거? Some. 좀 나가볼까요? 부정문 의문문일 때는? 그렇죠. Any. 거의 없는 거 셀 수 있는 명사는 few. 셀 수 없는 명사는 little. 아주 잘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새로운 품사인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